오늘 이 주일을 우리 교회는 종려주일로 지킵니다. 이천여 년 전에 생명을 주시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시고 우리를 위해 기꺼이 희생하신 우리 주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셔서 그 귀한 사역을 마지막으로 이제 감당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호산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는 그런 주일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말씀에 이 두 명의 주요한 등장인물이 나타납니다. 한 명은 마리아고요. 또 한 사람은 가룟 유다입니다. 이 마리아는 주님을 적극적으로 영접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와 대비되게 이 가룟 유다라는 인물은 이 마리아의 행동이 영 마뜩치 않아서 다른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말하는 그런 반응을 보입니다. 먼저 마리아를 좀 생각해 보면 그녀는 값비싼 향유를 주님께 바쳤던 인물로 유명합니다. 삼 절 말씀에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에 그 나드 한 근을, 값비싼 향유를 쏟아부었습니다. 이 쏟아부음은 전제와 같이 마치 가난한 과부의 두 렙돈과 같이 주님 앞에서 그녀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으로 그녀의 전부를 부어드린 것과 같습니다. 이 연약한 여인이 어떻게 해서 이런 귀한 결단으로 이런 놀라운 일을 행할 수 있었을까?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의미가, 주님의 능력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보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이 요한복음 십이 장 바로 앞에 십일 장에 죽은 나사로를 살린 사건이 나타납니다. 나사로는 마리아의 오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오빠가 이 주님으로부터 살리심을 받는 그 놀라운 광경을 보고 이제 비로소 이 마리아의 눈에는 우리 주님께서 정말 하나님의 아들, 곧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고, 그 죽음 앞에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것, 그 물질이라고 한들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물질보다 더욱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는 것을 그녀는 비로소 깨달을 수 있었던 것이죠. 그로 인해서 이 마리아는 자신의 오빠를 살려주고 또 앞으로 그들과 함께하여서 그들의 힘과 능력이 되실 주님 앞에 그녀의 모든 것들을 기쁨으로 자원하며 드릴 수 있었습니다. 사실 처음부터 이 마리아가 이 나사로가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기대하지는 못하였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이 절에 보니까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와서 보이고 그 발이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더라. 이 말인즉슨 지금 이 마리아도 이 절대적인 죽음 앞에 지금 예수님을 한편으로는 탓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주님께서는 죽은 자를 살리시지는 못하지만 만약 주님께서 빨리 오셨더라면, 우리와 함께 하셨더라면 죽음에 이르는 이 어려움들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게 하셨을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마리아의 이 부르짖음 앞에 주님께서는 그녀의 상식을 뛰어넘는 소중한 말씀으로 그렇게 권면을 하시죠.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그러자 이 마리아는 주여 내가 믿나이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건, 예수님께서 마리아 앞에서 힘있게 무덤 속에 있는 나사로를 향해 외치시죠. 나사로야 나오라 말이죠. 그러자 이 죽은 나사로가 정말 스스로 그 무덤에서 일어나 걸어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주님을 통해 부활이요 생명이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마리아는 미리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감사가 그 믿음 속에, 그 마음 속에 솟아나 있었죠. 주님께서도 그것을 인정하십니다. 그렇게 주님은 이 사건을 통해 앞으로 자신의 죽음에 대해서도 또한 언급하십니다. 칠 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이렇게 이 마리아는 주님 앞에서 늘 말씀을 청종하던 삶을 살았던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 주님께서 죽음을 초월하신 그 놀라운 사건을 목도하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 여인은 자연스럽게 주님의 죽으심을 예비하는 자로서의 그러한 삶의 모습을, 그런 반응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이 마리아는 죽음을 초월한, 죽음에서 초연한 그런 성도가 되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마리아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상의 행위가 무엇일까를 생각했을 겁니다. 그리고 자신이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주님의 사랑이 담긴 그 향유를 온전히 나의 모든 것들을 쏟아붓는 것으로 그렇게, 그렇게 결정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녀는 이 삼백 데나리온에 해당하는 값진 향유를 올려놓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마리아는 예수님 발에 올려드린 향유 옥합 위에 여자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그의 머리카락으로 함께 주님 앞에 내어 맡기며 그것을 발에 쏟아부으며 스스로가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를 인정하는 그런 행위로 주님의 발을 향유로 깨끗하게 닦아드렸던 것이죠. 이 마리아가 드린 향유는 값으로도 값어치가 있지만 그의 재산적으로도 모든 것을 드리는 의미가 있지만 이 여인에게 있어서, 마리아에게 있어서 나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라는 그런 의미도 함께 포함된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약 이천 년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아들을 대신 십자가에 내어주신 그 사랑을 우리는 모든 인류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지금도 우리는 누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주님께서 주신 그 놀라운 사랑을 어떻게 반응하며 살고 계신가요? 바라기는 마리아처럼 그 사랑에 감복하여 주님께 드리는 것을 전혀 아까워하지 않고 우리가 줄 수 있는 모든 것들로 언제나 하나님의 발 위에 내어놓을 수 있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특별히 고난주간이 그런 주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한 은퇴하신 목사님이 자신의 그 아들에게 이제 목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이 한 장의 편지로 남겼다고 합니다. 여러 내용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대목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이 목회라는 것이 그리 쉽지 않단다. 모든 교인들을 만족시키기는 참 어려운 일이야. 그렇다고 포기하거나 괜히 권위적인 모습을 보이지는 말거라. 그 대신에 내가 담당해야 할 모든 이들에게 관심을 보여라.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듯이 너도 똑같이 사람들을, 성도들을 사랑해라. 이 사랑은 몇 번이고 반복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고 오히려 이것이 능력이 된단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제 영원한 생명을 가진 사람에게는 반드시 맺어지는 열매가 있습니다. 그것은 사랑의 열매죠. 그 열매는 오늘 말씀에 나타난 주님을 향한 온전한 헌신으로 그렇게 나타납니다. 이 마리아가 드린 이 향유 속에는 성인이 일 년 동안 일해야 받을 수 있는 삼백 데나리온의 헌신이 담겨져 있습니다. 어떤 누군가에게는 이것이 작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유한 누군가에게는 이 정도야 뭐 언제든지 내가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는 것이라고 여겨질 수 있겠죠. 하지만 마리아에게는 자신의 모든 것들을 드린 것과도 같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 마리아의 마음이었습니다. 이 마리아의 마음은 삼백 데나리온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그런 소중한 것이었죠. 그러자 주님께서 그 행위를 보시고 이 오늘 사건이 등장하는 이 사건의 배경구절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 절과 십이 절 말씀에 그 중심을 꿰뚫어 보시고는 아주 후한 평가를 내리십니다. 이 여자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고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사를 위하여 함이니라고 말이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 마리아의 일은 분명 좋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마음을, 이 중심을 받아주셔서 마리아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그 은혜로 되갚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삼 절 말씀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곧 이 마리아의 작은 헌신은 이제 한 개인의 어떤 좋은 마음으로, 좋은 행위로 하나님 앞에 한번 단회적으로 칭찬받는 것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역사 속에, 곧 영원 속에 모든 사람들에게 아름답게 복되게 증거되어서 하나님 앞에 참으로 신실한 일꾼이라는 것을, 복된 삶을 살았던 인물이라는 것을 그렇게 나타낼 수 있는 비할 수 없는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여 바친 순전한 신앙의 모습으로, 삶으로 기쁨과 나의 헌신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큰 은혜를 동시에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와 반대되는 인물이 가룟 유다입니다. 사실 이 유다는 어떻게 보면 참 안타까운 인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던 사람으로 특별히 제자라 지칭을 받던 사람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자신을 배신할 그에게도 다른 제자들과 똑같이 사랑을 그리고 이후에 성찬을 베푸셨습니다. 그를 위해서도 주님께서는 기꺼이 피를 흘리신 것이죠. 또 인간적인 눈으로 보자면 이 가룟 유다는 똑똑하고 재능이 많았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사 절 말씀을 보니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오 절 말씀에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니 이제 주님은 이미 이 가룟 유다가 어떠한 삶을 살아갈 인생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제지하지 않으셨고, 또 이 오 절 말씀을 보면 이 가룟 유다가 그 향유를 보자마자 어느 정도의 값어치가 있는지를 단번에 꿰뚫는, 어떤 의미에서는 지혜로운 인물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가 예수님을 택해서 제자가 됐던 것, 그것 자체로 주님의 탁월성을 이미 알아보았고 그 밑에서 사역을 시작했으며 주님의 공동체에서 특별히 돈궤 곧 재정을 맡았던 제자, 그 삼백 데나리온의 가치를 손쉽게 계산하여 그 값어치를 알아보고 또 동시에 가난한 자에게 준 것이 마땅하다라고 나름대로의 명분을 가진 사람 말이죠. 어쩌면 우리 가운데 이런 좋은 조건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자가 몇 명이나 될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가룟 유다는 후에 주님을 배반하고 주님을 팔게 됩니다. 우리 생각에 아니 어떻게 하면 이에게는 이 마리아와 같은 모습을, 그 감격을, 그 기쁨을, 하나님을 사랑함을 나타내지 못했을, 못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왜 이 사람은 주님께 향유를 부어드린 마리아의 아름다운 사랑의 헌신을 허비로밖에 생각하지 못했을까 말이죠. 그렇다고 이가 주님께서 어떤 능력이 있는지 모르시는, 모르는 사람은 결코 아닙니다. 이 사람도 또한 분명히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에도 동참을 하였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을 배반했던 가룟 유다가 처음부터 주님을 향한 믿음 자체가 없었던 완악한 인생이 아니라 마리아처럼 저와 여러분처럼 하나님을 향한, 주님을 향한 믿음이 있는 사람, 곧 우리와 같은 성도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정말 왜 이 둘의 모습은 이렇게 극단적으로 대비되어서 나타나게 됐을까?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 가룟 유다가 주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은 있었으나 이 마리아처럼 나의 모든 것들을 줄 정도로 전적으로 주님을 신뢰하고 사랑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에게 주님을 향한 사랑이 만약 온전하게 있었다면 값비싼 향유를 발라주었다고 하여 이것을 허비라고 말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오히려 이 값비싼 향유를 주님 앞에 기꺼이 내어드린 이 마리아를 기특하게 여기고 칭찬하고 이 마리아를 주님처럼 사랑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을 향한 온전한 신뢰와 사랑이 없었던 이 유다에게 주님을 향한 마리아의 사랑과 헌신은 허비로 생각되었습니다. 가만 보면 그는 그럴 수 있는 인물이라 생각이 됩니다. 베드로나 야고보나 요한처럼 그의 생업을 내버려두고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 주님만을 쫓았던 그런 간절함이 그들, 그에게는 보이지 않습니다. 또한 그가 자신, 자신이 가진 모든 재산을 팔아 주님 앞에 기꺼이 드리기를 청했던 바나바와 같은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의 재산의 일부라도 주님 앞에 내가 신실하게 살겠다고, 내가 주님 말씀 가운데 그릇되어 행하면 내 전부라도 기꺼이 내어 바치겠다 고백했던 삭개오와 같은 모습도 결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그는 결국 은 삼십에 주님을 넘겨주게 됩니다. 은 삼십이라는 것은 데나리온으로 약 백이십 데나리온에 해당하는 돈입니다. 마리아가 바친 향유, 이 삼백 데나리온에 비하면 반값도 되지 않은 돈이었죠. 마리아는 삼백 데나리온의 향유, 향유를 기쁨으로 바치는데 가룟 유다는 그 반도 안 되는 은 삼십에 주님을 팔게 됩니다. 더구나 그는 예수님을 가장 가까운 곳에서 그 많은 사랑을 받고 지낸 제자인데도 말이죠. 그러면 이 유다는 도대체 주님을 왜 따랐을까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것은 아마 자신이 소원하고 있었던 무언가 돈기가 있었을 것이라 사료됩니다. 자신의 욕심을 채우고 내가 소망하고자 하는 일에 오히려 주님을 도구적으로 사용하기를 원했기에 그가 주님을 따랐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우리도 날마다 우리 신앙을 영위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마음이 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나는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냐고, 나는 정말 하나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을, 그 은혜를 마음에 새기며 범사에 감사하고 있냐고, 아니면 하나님을 믿노라 고백하면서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나의 소원을 들어주는 그런 도구로 사용하고 있지는 않는지 말이죠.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을 할 때 성도로서 오직 하나님만으로 기뻐하고 만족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참 안타까운 것은 가면 갈수록 이 세상에 다른 사람들의 선한 아름다운 일에 딴지를 거는 다른 유다와 같은 모습들이 늘어나는 모습이 우리의 현실임을 자각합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로 여전히 마리아와 같은 성도들도 존재하는 것을 봅니다. 바라기는 유다와 같은 성도들은 사라지고 마리아 같은 성도들로 인해 세상이 아름다워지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그렇게 아름답게 이 세상에, 이 땅에 세워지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 놀라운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우리는 어떤 반응을 하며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오늘 함께 살펴본 본문 십이 장 십삼 절 말씀에 우리를 구원하고자 예루살렘으로 오신 주님을 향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외칩니다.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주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할 당시 사람들이 이렇게 주님을, 주님 앞에 고백하고 찬양하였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이 환대와 찬양은 얼마 지나지 않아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게 만드는 증오와 분노와 미움으로 변질됨을 우리는 봅니다. 이들의 모습은 오늘 본문 속에 살펴본 가룟 유다의 모습과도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와 같은 모습이 되지 않기를 날마다 날마다 조심하고 그러나 말씀과 기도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이십삼 절의 말씀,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곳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나의 전부를 기꺼이 줄 수 있는 나의 주님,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사랑의 주님, 그 주님을 날마다 찬양하며 그 주님께 속한 자로 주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라는 이런 찬양이 그치지 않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도 우리 삶의 마리아처럼 예수님을 위해서 나를 내려놓고 모든 것을 기꺼이 주님 앞에 헌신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